단열재 종류인데요. 단열재 중에 뭐 단열 벽지 같은 이런 걸로 해가지고 단열재 만드시잖아요. 얇기도 얇고, 어, 다른 거에 비해서 아이스박스 부분에서 상당히 그 단열이 잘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제품을 좀 개선시킨 그 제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단열재 외부, 그러니까 그 벽, 그러니까 바깥, 바깥으로 향하는 부분은 약간 표면이, 예, 좀 그러죠. 이렇게 매끄럽고 밋밋하고, 어, 기존의 단열재를 갖다 여러 가지 소재로 만드시잖아요. 이게 단열 벽지 같은 거예요. 안쪽에는 약간 올록볼록, 그러니까 뽁뽁이 아시죠? 뽁뽁이 구조처럼 또는 그거보다 더 작게 해갖고 오돌도돌하게, 예, 이렇게 만드시면은, 어, 단열재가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그럼 이 부분에 그 열이 축적이 됩니다. 열이 축적이 돼요. 어, 이렇게 해서 단열재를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다 단열재인데 이렇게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은 여기 열이 축적이 되어서 단열, 단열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 훨씬 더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접대, 접대 그, 뭐, 뭐, 히터기, 히터기 같은 거, 뭐 히터기 이런, 이런 종류 히터기 되겠죠? 이런 종류 히터기, 히터기 같은데, 그 다음에 아니면은 이런 부분에, 그 다음에 그 어떤, 어, 냉장고 또는 뭐 김치 냉장고 이런 부분들에 또는 어, 에어컨 등에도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판을 만들어서 원형으로 이렇게 그 오목하게 홈을 파주면은 거기 냉기가 어, 증폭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금속판인데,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서로, 어, 이 오목하게 홈을 파는 것을 뭐 깊이는 회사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이런 구조를 제가 태양열 조리기에도 썼었거든요. 태양열 이렇게 뭐 이유비 장치에 있어서 반사판, 빛이 반사판으로 쓰인다든지 아니면 티비 안에 에, 빛을 증폭시키는 반사판으로 쓰인다든지 이런 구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냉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냉장고나 어떤 김치 냉장고, 에어컨, 뭐 일반 냉장고 이런 데도 냉기를 증폭시키는 구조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약간 그것을 여러 겹으로 하셔도 됩니다. 두께를. 두께가 좀 있어야지 냉기를 축적을 시키죠. 네, 그런 방식으로 하셔도 이제 그 냉기를 증폭을 시킨다. 그럼 이건 히터기에다가도 이렇게 방열판으로 사용하시면, 예, 이것을, 어, 온기, 그렇죠. 따뜻한 온기를 증폭시키는 구조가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셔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조명기구에 사용하셔도 조명기구의 조명판으로, 조명판으로 이렇게 좀 아까 어떤 전등 가시라고 하죠. 이런 것을 뭐 일반 이런 것 했다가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빛이 이제 증폭되는 구조를 갖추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뭐 이런 거, 이런, 이런 거에, 이런 것도 위에 이게 그 전등갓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뭐 이렇게 평편하게 하셔도 되고, 뭐 평편하게 하는 게 제일 돈이 안 들죠. 평편하게 위에다가 이렇게 그 일자 가공을 해가지고 이게 있을 때 전등 갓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위에다가 이렇게 평편하게 금속체를, 금속판을 놔두면은 오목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형태는 뭐 수백 가지니까 여기다가 동그랗게 에, 오목한 홈을 파준 그런 금속판을 배치하면 전등이 그래도 환하게 빛이 납니다. 다른 방식에 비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정수기 안에 그 어떤 물통, 정수기 안에 물통으로서도 이것이 이제 그 이렇게 소재로 썼다. 그러면 이것도 여러 겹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정수기 금속, 금속 안에 차갑게 물을, 물을 보관하기 위해서 그런 금속판의 두께가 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겠고, 그것을 여러 겹으로 해가지고 맨 안쪽의 구조는 오목하게 이렇게 냉기를 증폭시키는 식으로 해가지고 홈을 뭐 약간 크게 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홈을 파주면 거기서, 어, 거기서 어, 냉기가 증폭하는, 뭐, 뭐 정수기 안에 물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정수기 아니더라도 다른, 다른 것에 예, 물통으로도 사용할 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만 금속 냄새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금속 냄새가, 냄새가 나지 않도록, 어, 그렇게 하시면 더 좋고요. 어, 스테인레스, 예, 스테인레스 냄새 안 나니까 스테인레스 주전자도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스테인레스 소재가 됐, 뭐 됐든 뭐가 됐든 금속판을 이렇게 정수기 안을 물통을 이렇게, 이렇게 냉기나 온기를 증폭하는, 온기를 증폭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물을 보관할 때도 이렇게, 예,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홈을 좀 어느 정도는 크기가 좀 있어야 돼요. 홈을 좀 크게 파주고, 그럼 거기서 회전 대류 현상 도 일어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방 냄비 같은 데도 이렇게 주방 냄비 같은 데 끓일 때도 이렇게 홈을 안쪽으로 둥글게 약간 크게 해주면 회전 대류 현상과 물이 빨리 끓어진다고 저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게 무선 주전자나 아니면 뭐 그 일종의 그 보일러에서 물 끓일 때, 보일러 물 끓일 때 물통을 이제 그런 식으로 스테인레스로 만들어 갖고 어 이렇게, 이렇게 회전 대류 현상이라면 빨리 이렇게 물이 끓겠죠. 예, 그렇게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플라스틱 소재로 만드시거나 또는 뭐 유리 소재로 만드시더라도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냉기나 온기를 증폭할 목적으로 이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금속판으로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만들어서 자갈 구조를 만든다. 태양열 조리기에도 제가 자갈을 넣어놓으면 거기 열이 축적되고, 화목난로에도 자갈을 넣으면 열이 축적돼 가지고 어, 이렇게 그, 그 굉장히 강하게 화력, 그, 그, 이렇게 조리가 빨리 된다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단열 벽지에도, 단열 벽지에도 바깥쪽으로 향한 것은 이렇게, 이렇게 좀, 어, 뭐라 그럴까, 그냥, 그냥 평, 평평하면 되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단열 벽지가 향하는 그런 부분을 올록볼록볼록볼록하게 이런 구조로, 기타의 뭐 그 형태를 <laughs> 변경을 시켜가지고 뭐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좀 볼록하게 만드는, 어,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일부러 단열벽, 단열재로 사용하시면 그것도 이제 제 기술군요. 디자인이 수백 가지인데 수천 가지잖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일일이 막습니까? 이렇게 열기를 축적할 목적으로, 열기를 축적할 목적으로, 또는 냉기도 축적된다 그랬죠. 냉기로 축적하는 이게 자갈 구조가 되는 게 일종의, 그래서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단열 벽지를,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안쪽으로 좀 오밀, 이거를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오밀조밀하게 촘촘촘촘촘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그래서 하나하나 자갈 구조가 되어서 열기를 거기다 축적을 시켜주거나 여름에는 냉기를 축적을 시켜주는 이런 안팎에 있어서 단열재를 만드는, 그럼 이런 구조를 냉장고에서 내가 좀 아이스박스 같은 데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이스박스에도 이렇게 단열재를 갖다가 넣은 아이스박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어, 보온병, 보온병하고 텀블러, 보온병하고 보온도시락에도 단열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이렇게 잘 깨지지 않는, 이렇게 유리병으로 만들면 깨지잖아요. 그래서 단열재를 보온병으로 이렇게 만든다 그랬을 때, 이렇게 안에 보온병으로 들어간다 했을 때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단열재를 넣어가지고 만든, 단열재 여러 겹으로, 예, 넣어가지고 만드는 보온병, 보온도시락. 그럼 아이스박스도 그렇게 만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이스박스도 똑같이, 예, 이렇게 있다 그러면, 아이스박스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안을 단열재를 넣어가지고 볼록볼록한 구조를 넣어주면은, 예, 좀 더 잔, 단, 단열이 잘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뚜껑은 이제 아이스박스 제 아는 그 이중 뚜껑, 뚜껑을 이렇게 이중으로 만들어서 하시면 훨씬 더, 어, 아이스박스가 더 효율이 좋아요. 냉기가 오래 축적이 됩니다. 이렇게 뭐 보온병, 보온 텀블러, 보온병이나 보온 도시락도 뚜껑을 이중 뚜껑으로 만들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주방 냄비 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 이렇게 안쪽으로 오목하게 홈을 파주고, 주방 냄비에 있어서 모든 유리 뚜껑은 이중 뚜껑으로, 그래야지 이제 고온 고압으로 이렇게 빨리 음식물이 끓고 맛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압력밥솥 같은 효과라든지, 그래서 그 뭐 주방 냄비 모든 형태의 조리기구에는 뭐 스테인리스가 됐든 유리가 됐든 뭐가 됐든 소재가 이중 유리 뚜껑이나 삼중 유리 뚜껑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서 고온 고압으로 쪄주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코펠 같은 데도 되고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사이가 약간 떨어져 있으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어 뭐냐면은 뚜껑이 이, 이쪽 한쪽이 있고 약간 공기를 띄워서, 그러니까 한쪽이, 예, 뚜껑이, 뚜껑이 있는데 이 공간, 뚜껑, 뚜껑과 뚜껑 사이가 그리고 공간이 좀 있으면 좋아요. 거기 열기가 축적이 되니까 방어막이 됩니다. 안에는 이 가운데는 에, 뚜껑, 유리 뚜껑이 됐든 뭐 스테인리스 뚜껑이 됐든 이 가운데는 그래서 공간이 있는, 공간이 있는 그런 유리 뚜껑이나 스테인리스 뚜껑, 그런 코펠 같은데 그런 뚜껑 이런 데에 되겠습니다. 코펠 같은 소재 같은데도 어, 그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나 이런 데에도 제가 이 옆을 비워 가지고 여기다 물을 채워 넣는 계곡물 같은 거 채워 넣으면 아이스박스가 좀 시원하게 가는 아이스박스를 말씀을 드렸었죠. 이쪽 부분이 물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보온병도 이쪽 부분에 따뜻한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쪽을 비워 놓고 여기 따뜻한 물로서 보온병, 보온도시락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냉장, 아이스박스도 일단 물을, 계곡물 같은 거를 집어넣어서, 밖에서 냉장고에 있다가 그, 그, 이렇게 냉, 그, 또 얼음팩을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차가운 계곡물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그 아이스박스 형태를 유지하는, 아이스박스의 기능을 가지게 하는 그런 아이스박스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게 뭐 스티로폼으로 만들지 이제 플라스틱을 만들지 뭐가 됐든 간에요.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보온병에다가도 이렇게 가운데 뜨거운 물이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끓이는 구조. 어, 뜨거운 물을 전기선을 연결해서 전기선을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서, 어, 회사 같은 데나 다른 데 가서 끓여서 보온 밥이다. 이게 보온, 보온 도시락이다. 그러면 여기서 끓이면 이 물이 끓어지고 이 가운데 이렇게 보온, 보온병이 바깥에 있는 이 부분이 물이 들어가 있는데 끓여지고, 그래서 그 안에서, 어, 보온, 이렇게 그 밥을 데워주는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이런 보온 도시락을 만들거나 보온병도 여기서, 여기서 끓여주면 내부 안에 있는, 어, 어, 어떤 음, 음료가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 보온병이다 그랬을 때는 보온병이면 그 액체가 들었을 거 아니에요. 뭐 커피나 뭐 액상이 못 들어가겠지만 그거를 끓이고 싶을 때는 이거를 연결하면 보온병 같은 경우는 곧바로 끓이면 되고 내용물을. 그래서 그 전기 포트하고 보온병이 결합된 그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보온도, 보온병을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 보온도시락은 이제 보온도시락 이렇게 있다 그러면 보온도시락이 있다 그러면 보온도시락은 이 양쪽이 이쪽이 가운데에 공간 비어있는데 물이 들어가고 그 물만을 끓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보온병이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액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커피나 뭐 그러면 그거를 곧바로 내용물을 내 안에, 내 안에 있는 내용물 물이 됐든 뭐가 됐든 끓이는 전기에 꼭 꼽아가지고 이백이십이나 백이십, 백십이나 꽂아가지고 끓이는 방식으로 해서 보온병 그런 거 만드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단열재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단열재를 만들 때, 단열재를 뭐 바깥쪽은 밋밋해도 괜찮은데 안쪽으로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해서 열기를 축적하는 그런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 철판, 철판이라도 금속 철판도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질 수 있겠네요. 어, 금속 철판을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만들어 가지고 열기를 축적하는 그런 방법을 해 가지고 난방을 한다든지 그리고 각종 특수한 목적 속에 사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는 이렇게 다 안쪽 그 물을 끓일 때도 이렇게 스테인리스다 그러면 이걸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만들어 가지고 열이 축적돼서 빨리 끓어지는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예, 특수 목적 속에서 이런 철판이나 이런 금속판을 이렇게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특수 목적에, 예, 사용한다. 그러니까 열기나 냉기를 증폭시킨다든지 열을 축적시킨다든지 이런 구조로 이렇게 제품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